你忙吗？
我不忙。
你累吗？
不累。
你忙吗?忙, 바쁘다. 뒤에 마를 붙여서 你忙吗 라고 하면 바쁘세요? 라는 뜻이 되겠죠? 바쁠 때는 我忙, 바쁘지 않을 때는 我不忙 이라고 하면 돼요. 바쁘세요?
你忙吗？
你忙吗?
你忙吗？
我不忙. 여기서 不는 부정을 나타내며 일반적으로 부정문을 만들고자 할 때 사용합니다. 我不忙. 나는 바쁘지 않아요 라는 뜻입니다. 안 바빠요.
我不忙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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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배고프지 않아요.
我不饿。
你累吗?累, 피곤하다 라는 뜻입니다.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의미예요. 따라해 볼까요? 累, 累. 네, 잘하셨어요. 피곤하세요?
你累吗？
你累吗?
你累吗？
아빠, 피곤하세요?
爸爸累吗？
不累. 안 피곤해요 라는 뜻입니다. 不 뒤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의미인 累가 와서 不는 올라가는 음으로 발음하면 됩니다. 이렇게요. 不累. 안 피곤해요.
不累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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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국어는 시제에 따라서 단어가 바뀐다든지 문장의 순서가 뒤죽박죽 섞이지 않습니다. 따라서 한국어의 어순대로 문장을 만들어주시면 돼요. 어때요? 중국어 정말 쉽죠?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再见!
你忙吗？
我不忙。
你累吗？
不累。